자, 분수 나오지요? 정답 뭡니까 이거? 분수입니다. 분모는 이, 음, 분모 이. 자, 이거에 미지수로 설정해야지. 미지수 설정할 때는 원점 오른쪽에 원점에서 제일 가까운 애 이름 붙여주면 된다고 했다. 그래서 A는 약간 동글동글하니까 구별되게 K 이런 거, K는 좀 뭔가 얘가 길쭉하잖아. 이런 걸로 둬. 좌우 대칭이고 어차피 얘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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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개 길이 똑같다 하니까 봐봐. 요게 K면 여기서 여기까지 요 좌표, 요거는 마이너스 K지 좌우 대칭. 그래서 요 볼록이 하나는 이 케이니까 요게 삼 케이지. 이 케이 커져서. 됐죠? 자, 그런 다음에 위에 있는 점 요거 R. 요 함수에다가 대입하면 되겠네. K 대입해. 에이케이 제곱. 그럼 K 대입해서 에이케이 제곱이 요거의 Y 값이지. 똑같은 Y 값을 가져. 누굴 대입할 때? 삼 케이를 요 이차 함수에 대입할 때. 그래서 똑같은 Y 값 이분의 일, 삼 케이 대입하면 구 케이 제곱 요렇게지. 그래서 끝. K제곱, K제곱 없애버리고 A는 얼마가 된다? 이분의 구가 된다. 이렇게 풀면 됩니다. 됐습니까? 어. 그래서 여기에 Y 값이 똑같다. R과 S의 Y 값이 같다. 맞은 사람? 음? 좋아요. 두 번째 문제. 이 번 바로 간다. 왜 이렇게 덥지? 에어컨을 틀었는데 왜 더워? 자, 그 다음. 어머, 이거 좀 재밌다, 야. 이거 육이거든? 요거 읽었어? 근의 곱은 얼마? 마이너스 팔. 그치? 이분의 일이 분모고 사가 분자잖아. 근의 곱이 마이너스 팔. 그럼 얘랑 곱해서 마이너스 팔 만들려면은 마이너스 팔 하고 밑에다가 육 쓰면 되지? 이렇게 두 개 곱하면 마이너스 팔이잖아. 맞지요? 약분할까? 마이너스 삼분의 사. 얘는 삼분의 십이. 아, 십팔. 삼, 육, 십팔. 십팔. 음. 됐지요? 그러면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 길이가 삼분의 이십이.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가 삼분의 이십이. 그럼 딱 가운데는 삼분의 십일. 그럼 삼분의 십팔에서 삼분의 십일을 빼면 얼마? 여기가 삼분의 칠. 어, 요 좌표가 삼분의 칠. 됐네. 그럼 이 삼분의 칠이 뭐야? 요거 밑변이라고 하면 밑변은 얘 y절편 사 때문에 요 길이가 사가 되지. 그래서 밑변 이분의 일 곱하기 얘 밑변 높이는 높이는 딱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 요 길이가 요 삼분의 칠에 해당하겠지. 그치? 그래서 삼분의 칠. 정답은 얼마? 삼분의 십사. 여기 정답. 맞은 사람? 어, 요거는 필기 좀 하자. 근의 곱부터 출발.
자, 이 문제는 평행사변형. 근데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가 얼마야? 육이지. 그럼 당연히 마주보는 변의 길이 얘도 길이가 육이겠지? 그렇다면 육의 반반 딱 잘라서 요 길이가 얼마란 얘기야? 삼이지. 그래서 C의 좌표가 얼마가 된다? 삼, 마이너스 육이지. 그래서 y에다가 집어넣고 마이너스 육, x에다 삼 집어넣으면 구 에이 끝. a는 얼마다? 마이너스 삼분의 이다. 이렇게. 밑에는 시간을 좀 더 줄게. 자, 이 문제는 미적분 가서도 똑같은 개념으로 문제가 나와. 곡선만 다르고. 얘 지금 여기가 이렇게 곡선이잖아. 이 곡선일 때는 잘라내서 붙이는 겁니다. 근데 잘라내서 붙이는 게 가능한 이유가 얘가 지금 몸매가 똑같아. 둘 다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이니까 볼록한 정도가 똑같지, 그치? 오현서 빵 터졌다. 몸매에서 왜 빵 터지는데? 뭐 상상하는 건데? <laughs> 자, 저, 저 불순한 놈 저거. 자, 여기 꼭지점이 이렇게 있으면 여기서 수선을 딱 내렸을 때 요 빨간색으로 색칠한 걸 어디다가 갖다 붙여? 여기에다가. 파란색하고 몸매가 똑같기 때문에 요게 똑같겠지, 그지? 됐죠? 그래서 빨강을 파랑으로 옮기면 얘가 무슨 사각형이 된다? 이런 문제들은 꼭 직사각형으로 문제를 푸는 거야. 자, 그럼 얘 위에 거 꼭지점 알아내야 되니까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일 제곱하고 삼 되려면 더하기 사. 그럼 여기가 여기가 일이야, 일. 그리고 여기는 사. 그럼 직사각형이 세로 벌써 나왔지? 가로만 알면 되니까 요거 꼭지점 알면 되겠네? 얘 봐라. 그럼 계산 안 해도 되지? 사인 거 보여? 음. 여기 사니까 가로의 길이 얼마다? 삼이지요. 그래서 삼 곱하기 사. 정답은 십이. 여기서 갑자기 미쳐가지고 제곱센치 쓰고 이러시면 안 되는 거 알죠? 좌표 평면은 단위가 없습니다. 음. 맞은 사람. 음. 자, 오 번. 오 번 쉽게 풀어보자. 이거 이용하기. 기울기? 기울기를 이용해버리면 답지의 계산식을 줄일 수 있어. 아니, 그냥 거의 생략이지. 기울기를 읽을 수 있으면. 문제가 준 거는 에이피, 요거 볼록이 두 개, 비피 볼록이 하나, 이거 줬지. 근데 기울기가 마이너스 이라고 하는 것은 얘가 볼록이 노란 거 하나면 얘는 볼록이 몇 개다? 두 개다. 이거 준 거지. 그러면 이 직각삼각형 얘 전체로 보면 이 직각삼각형의 밑변은 일일 때 높이가 얼마가 된다? 이다. 이렇게 되겠지. 근데 그거를 좀 쪼개볼게. 더 쪼개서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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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를 수 있겠지? 맞니? 그럼 생각해봐라. 요 삼각형으로 한번 볼게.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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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길이를 요거 요 좌표를 A라고 할게. 그럼 제노야, 요 길이 여기서 딱 여기까지 길이가 몇 A란 얘기야? 이 에이지. 기울기 때문에. 그럼 얘가 이 에이면 얘도 이 에이, 얘도 이 에이지. 그럼 여기를 몇 A라고 볼 수 있어? 육 에이라고 볼 수 있지. 요 B의 Y좌표. 맞지요? 근데 이 직선 위의 점이 요거네. 맞아? 근데 요게, 요게 육 에이면 여기는 몇 A인데? 사 에이지. 요 P점은 이차 함수 위의 점인데 A, 사 에이인 거지. 그럼 Y에다 사 에이 대입하고 X에다 A 대입했는데 A가 지금 영보다 크잖아, 그지? 그럼 양수니까 나눠줄 수 있으니까 A는 얼마가 돼? 사가 되지. 그럼 요건 육 에이였으니까 정답은 얼마? 이십사. 이렇게 볼 수 있죠. 되겠습니까? 완전 신박하지. 이 답지 보면 답지는 막 분수 쓰고 삼십육 분의 케이제곱은 마이너스 육분의 이 케이 더하기 K 어쩌고 저쩌고 하고 계산이 되게 길어. 근데 우린 막 계산 없이 이렇게. 혹시 나랑 똑같이 푼 사람? 오, 똑같이 풀었대. 잘했다. 기울기 이용 일 대이. 자, 이런 거 보면 이제 봐. 딱 보면 기울기, 어, 얘는 한 칸인데 쟤는 두 칸. X는 한 칸인데 Y는 두 칸. 이게 느껴져야 돼. 어, 기울기 이용하기. 이런 걸 잘해야 나중에 모의고사를 빨리 풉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볼록이로 해결을 합니다. 조건에서 뭘 줬다? 얘가 이런 식으로 일 대 이다라는 걸 줬어, 그지? 근데 우리는 뭘 읽자고? 얘 기울기가 마이너스 이다. 이걸 읽어주자고. 기울기가 마이너스 이면 이게 한 칸일 때 이건 몇 칸이 돼야 된다? 두 칸이 돼야 되지, 그지? 그래서 요 직각삼각형의 닮은 비로 보면 밑변과 높이가 몇 대 몇이다? 일 대 이란 말이야. 그러면 그 일 대 이를 인지했으면 얘를 쪼개기를 요 경계를 가지고 이렇게 쪼개. 그러면 요 높이가 삼 등분 됐지, 그지? 그럼 밑변도 삼 등분 되게 여기서 쪼개. 이렇게 쪼갠단 말이야. 그럼 이렇게 쪼개면 요 좌표가 A, 요 좌표는 이 에이. 뭐 이런 식으로 된다는 얘기지, 그지? 됐지? 요건 삼 에이, 요거 삼 에이. 그럼 아까 뭐야? 요게 볼록이 하나면 이쪽에 볼록이 두 개였잖아. 그럼 얘가 삼 에이면 얘는 몇 에이가 돼? 육 에이가 되겠지. 얘가 육 에이면 삼 등분 했으니까 요거는 사 에이, 요거는 이 에이. 뭐 이런 식으로 y좌표가 구해지는 거지. 맞지? 근데 그 중에서 누가? P가. 얘가 이차 함수 위의 점이잖아. 그지? 얘는 미지수가 있어서 직선 위의 점 필요 없고 무조건 요 미지수 없는 이차 함수 위의 점. 그 위의 점이 몇 컴마 몇이야? A, 사 에이치. 그래서 y에다가 사 에이, x에다 a 대입해버리면 된다는 거야. 그럼 a는 영 오른쪽이니까 영이 아니야. 영이 아니니까 영으로 나눠, 아, a로 나눠버릴 수 있겠지. 그래서 a는 사. 우리가 원하는 건 y 절편. y 절편은 육 에이. 그래서 사, 육에 이십사가 정답. 되겠죠? 음.
나름대로 숫자에 대한 해석이 많이 필요한 거야. 얘 봐. 이게 제일 중요해. A 영보다 크다. 그러면 이게 지금 A가 양수라는 얘기거든? 그럼 근의 합 봐봐. 근의 합? 양수지? 근의 합이 A고 얘가 영보다 크다라고 했으니까, 그지? 근의 곱? 누군데? 일. 이거지. 그러면 합도 양이고 곱도 양이면 두 근의 부호가 둘 다 양수란 얘기지요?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야. 얘 y절편은 일이야. 근데 둘 다 근이 양수야. 그래서 얘가 이런 식의 이차 함수가 되는 거지. 어, 너무 옆으로 퍼지게 그렸네. 강조하느라. 근데 이렇게 그렸어. 그럼 여기 알파, 여기 베타인데 중요한 거는 얘 넓이가 지금 이라고 했잖아? 아, 일이라고 했잖아? 일이면 에이비씨, 요거 두 점, 에이비. Y축과 만나는 거 이거 C, 이거지. 얘 넓이 일이려면 이게 높이가 일이기 때문에 밑변이 얼마여야 돼? 이여야 되지. 그래서 딱 여기서 여기까지 밑변이 얼마가 된다? 이다라는 걸 식으로 적으면 끝나. 어떻게? 베타와 알파의 차이가 얼마다? 이다. 이거잖아. 이걸 식으로 이렇게 적는 거야. 그때 A 값을 구하시오라고 했는데 A는 근의 합이야. 그래서 합을 바로는 못 구하고 얘 제곱으로 구해줘야지. 이거는 얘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제곱 더하기 사 알파 베타로 구할 수 있지? 그래서 요게 이니까 얘는 제곱하면 사겠지요? 그치요? 음, 뭐 마이너스 이 제곱이고 그 다음 알파 베타 근의 곱 아까 일이었으니까 일 불러오면 되는 거지, 그지? 요거 일. 그러면 합의 제곱이 팔이야. 됐습니까? 합은 양수. 제곱 팔 되는 아이는 누구? 이 루트 이. 됐지요? 맞은 사람. 오, 많이 맞았네. 이거 처음 보는 문제인데. 음, 잘했어. 칠 번은 말귀 알아듣는 거지. 지금 일과 삼 사이의 y값은 영보다 작다. 그럼 일과 삼 사이에는 y값이 x축 아래에 나온다 이런 얘기죠. 그지? 그럼 아래로 볼록이어야 돼? 위로 볼록이어야 돼? 아래로 볼록이어야 되지요. 요거는 아래로 볼록이라는 걸 얘기해주지. 이렇게지. 그럼 당연히 일은 뭐야? 근이지요. 삼도 근이지. 일과 삼 사이의 y값이 영보다 작은 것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뜻하는 거지. 일, 삼은 안 들어가고 이렇게. 됐어? 그 다음 요거는 무슨 뜻이야? 일 이하다. 그럼 일 이하다 하면 요거 색칠해서 요쪽. 그 다음 삼 이상이다 하면 색칠해서 요쪽. x값이 삼 이상이다. 요렇게 읽어주면 돼. 삼 이상 점선 오른쪽. 일 이하 x값이 점선 왼쪽. 그때 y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 그래서 결국은 여기까지 전부 다 아래로 볼록인 걸 얘기해주는 거야. 됐지? 자, 그러면 또 근의 합, 근의 곱 들어갈게. 합은 얼마다? 사지. 그래서 x제곱 더 빼기 사 엑스. 합은 사. 곱은 삼. 뼈다귀 만들어. 이렇게. 근데 결국은 몸매가 뭔지는 모르니까 이렇게 해야겠죠? 그리고 이걸 전개를 해보면 에이엑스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엑스 플러스 삼 에이 이렇게 나온단 말이야. 그럼 얘하고 일치시켜야지. b는 뭐와 똑같다? 마이너스 사 에이랑 똑같다. 어, b는 마이너스 사 에이.
그 다음에 에이비 더하기 일 상수는 몇 에이다? 삼 에이다. 이렇게 되겠지. 그리고 나서 또 봐봐. A 더하기 B 값을 구하시오라고 했는데 아까 B가 마이너스 사 에이였으니까 둘을 더하면 빼기 삼 에이지. 그래서 A 구해서 마이너스 삼만 곱하면 돼. 음. 자, 여기에서 B 대신에 마이너스 사 에이를 대입하면은 A에 대한 이 차식이 나옵니다. 사 에이 제곱 더하기 삼 에이 빼기 일 해서 인수분해하면 되겠지? 그래서 사 곱하기 일, 얘는 일 곱하기 일, 여기가 플러스 여기가 마이너스. 얘가 지금 A니까 A 아래로 볼록한 양수잖아? 그러니까 사분의 일만 가져가야겠죠. A 사분의 일을 여기 가져가면은 정답은 마이너스 사분의 삼이다. 이렇게 됐죠. 어, 여기서 A 사분의 일 가져간다. 맞은 사람? 어, 요 필기 좀 하지. 이 정도 학교 시험에 나온 거 잘 못 봤어. 문제 어려워. 근데 이 정도 공부해놓자. 이게 있잖아. 안 풀어도 답이 보여. 풀 게 전혀 없고 답만 쓰고 지나가야 돼. 왜 그러냐면 잘 봐. 두 교점이 원점, 아, 내가 가르쳐줬잖아. 원점 대칭의 핵심은 뭐다? 중점이 영이야. 가르쳐줬잖아. 고개 끄덕이는 놈 있고 눈만 껌뻑이는 놈 있고. 원점 대칭이라고 하면은 늘 똑같은 좌표로 얘기해주잖아. 이 일이다. 원점 대칭을 그리는 방법에서 개념이 나오지. 얘 이 점에 대해서 대칭이려면 이렇게 연결해서 같은 길이만큼 가야 되니까 얘 도착을 어디서 한다고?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에서 한다고. 그래서 원점 대칭의 핵심 개념은 무슨 동물농장이니? 얘와 얘의 합이 얼마라고? 영이어야 돼. 왜냐면 두 개 더해서 이로 나눈 다음 중간값이 영 나와야 되잖아. 원점 대칭은 자, 얘가 만약에 A, K고 얘가 B, Q라고 한다면 A 더하기 B 나누기 이가 영 나와야 되니까 A와 B의 합이 뭐여야 돼? 이게 영이란 말이야. 이게 영인 게 개념의 핵심이야. 원점 대칭. 그 원점 대칭 나오면 뭐? 합이 영. 이렇게 풀어야 돼. 그럼 이게 무슨 얘기냐? 아래로 볼록인 아이가 있었어, 얘. 그 다음에 얘는 위로 볼록이야, 그치? 뭐 어떻게 위로 볼록이고 얘가 어디서 만나는지 모르겠어, 정확히. 막 그려, 그냥. 좌표상에 그릴 필요도 없어. 근데 이때의 x값이 있겠지? 알파? 이때의 x값이 있겠지? 베타? 근데 이걸 둘을 뭐라고 불러? 우리는 교점이라고 불러. 근데 교점을 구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연립해야 되지. 그럼 연립을 하기 위해서 이엑스 제곱 더하기 에이엑스 빼기 육하고 이게 연립이잖아. 이게 연립이야? 그럼 넘겨. 넘겨서 정리를 해주면 연립을 했을 때의 방정식의 해 하고 상수, 상수는 사실 필요도 없어. 필요 없으니까 계산 안 하고 그냥 이렇게 썼어. 이건 뭐냐면 얘가 이 두 개가 지금 원점 대칭이니까 이렇게 선을 그었을 때 이렇게 선을 그었을 때 요 가운데 x값이 누구라는 얘기야? 원점 대칭이면 이게 영이란 얘기야. 그럼 두 개의 평균값이 영이니까 두 개의 합이 얼마다? 영이라는 개념이 성립되지? 근데 이 이 차 방정식, 방정식에서 근의 합은 얘분의 얘 해서 부호 반대로 바꾼 거지? 그게 영 나와야 되잖아. 그러려면은 어떻게? 이 a가 얼마여야 된다? 합이 영이려면 얘가 빼기 사여야 된단 말이야. 한 번 더 얘기해주면 합이 영이려면 일 차가 없어야 돼. 이 개념까지 가야 돼. 근의 합이 영이려면 일 차가 아예 존재하지 않아야 된단 말이야. 자, 다시. 근의 합이 영이려면 이 차 방정식에서 일 차 계수가 얼마여야 된다? 지금 여기 일 차 계수가 없어야 돼. 영이어야 돼. 그러니까 내가 이 모든 걸 다 알고 있으니까 일 차 계수가 영이려면 결국은 얘하고 얘하고가 어때야 돼? 똑같아야 돼. 연립했을 때 넘겨서 사라지려면 얘하고 얘가 같은 애여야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그냥 문제 보자마자 A는 빼기 사지 뭐. 이게 개념이지. 거기까지 갈 수 있겠어? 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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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잠깐. 반응 왜 이래? 자, 봐. 우리가 이걸 연립을 했잖아? 넘겨서 계산을 하잖아? 근의 합이 영이라는 게 적용이 되려면 일 차가 아예 사라져야 된단 말이야. 사라지려면 이 둘이가 대치됐을 때 똑같아야 되겠지. 그래서 얘가 빼기 사 엑스일 때 얘도 빼기 사 엑스여야 돼. 그러면 손 하나도 안 대고 정답이, 이 문제의 정답이 빼기 사인 걸 알 수 있단 말이야. 이해된 사람. 이 차 방정식에서 근의 합이 영이려면 일 차 계수가 없어야 돼. 됐어? 그럼 봐봐. 원점 대칭이야. 원점 대칭이려면은 x값의 합이 교점의 x의 합이 영이어야 돼. 일 차가 사라져야 돼. 그럼 a는 빼기 사. 풀 게 없단 말이야. 정리해봐. 그럼 여기서 봐봐. 이런 것도 충분히 읽을 수 있지. 여기가 영의 위치니까 x축이 여기 있을 거 아니야. 그치? 그러면 이 교점의 y값하고 이 교점의 y값은 서로 부호가 반대. 그치? 얘가 k면 얘는 뭐가 된다? 마이너스 k. 뭐 이런 것도 읽을 수 있겠지. 그치? 음. 필요가 없는 거고 이 문제에서는. 음. 여기 얼마입니까? 얼마? 이지요. 꼭지점 x좌표고 요거는 얼마? 사지요. 근데 중요한 거는 요거 얼마야? 영이지. 그럼 얘가 영이면 당연히 여기서 점선을 또로록 내리면 요때의 x값은 얼마가 돼? 사가 되지. 그래서 이 문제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요거 발견. 이거 무슨 사각형? 정사각형을 발견해라. 왜? 나 저 기울기 이거 봐봐. 기울기 읽어야 돼. 기울기 일 나오면 몇 도 생각하라고 했어? 사십오 도 생각하라고 했고, 정사각형하고 연결하면 뭐냐면은 정사각형 대각선 그으면은 요거 요게 딱 여기서 기울기 일이지.
됩니까? 어. 그럼 얘 봐봐. 기울기 일인데 어차피 A는 주사위 눈의 수니까 일, 이, 삼, 사, 오, 육까지 여섯 개가 가능하지요? 여기서 우리가 직방, 직선의 방정식을 이런 식으로 걸어, 음, 그려주면은 기울기는 일이고 y절편이 영이지. 맞지? 요거 선분 에이비하고 만나야 된다라고 했지? 그럼 이거 위로 쭉쭉쭉 올리면 요거 요게 이, 요게 일, 뭐 요거 삼 이렇게 되면은 요 그대로 평행하게 그려주면 기울기는 일인데 y절편이 일, 이, 삼, 사로 지금 바뀌는 상황이지요? 맞지? 그래서 y절편 얼마까지 가능한 거를 읽을 수 있다? 사까지만 가능하지. 그치? 그래서 여기까지인 거야, 여기까지. 그래서 육분의 사가 정답이네요. 삼분의 이라고 쓰면 되네. 됐습니까? 음, 정사각형 읽으시고요. 필기할게. 맞은 사람? 어, 잘했어. 지금까지 문제 중에서 어쩌면 가장 시험에 나올 만한 문제야. 어, 미지수를 설정해야 될 텐데 볼까? 원점에서 가장 가까운 얘를 A라고 설정을 했겠지? 그러면 D는 이차 함수 위의 점이기 때문에 A를 집어넣으면 요 y값이 뭐가 나온다? 마이너스 a제곱 더하기 이에이가 나오지. 그럼 뭘 알게 돼? 아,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 그 중에서 세로. 세로가 마이너스 a제곱 더하기 이에이구나를 알 수 있지. 그럼 가로를 알아 내려갈게. 등식 만들어야 되니까. 얘 지금 요렇게 돼 있으면은 요거 그냥 읽을 수 있지? 요거 얼마입니까? 일이죠, 일. 얘가 일이면 요 간격, 요 길이가 얼마야? 큰 거에서 작은 거 빼야지. 기-, 김수환 생각해라. 요 길이는 일 마이너스 에이지. 그지? 요 길이가 일 마이너스 에이야. 그럼 정사각형의 이 가로 길이는 얼만데? 일 마이너스 에이 몇 배? 두 배지요. 맞지? 그럼 이 마이너스 이에이. 자, 요거는 세로, 요거는 가로. 정사각형 문제 이차 함수에서 세로 더하기 가로는 똑같아. 됐습니까? 자, 그러면 넘겨. 에이제곱 마이너스 사에이 플러스 이. 인수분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인수분해 안 되는 뭘로 구해? 근의 공식. 마이너스 b prime 플마 루트 b prime 제곱 빼기 에이씨 하면은 이렇게 되지. 근데 중요한 거, 이거 정말 중요한 거. 지금 이게 A인데 이 A는 봐봐. 요 일이랑 비교해서 일보다 어때? 작아. 여기서 실수하면 안 돼. 일보다 작은데 이 더하기 이렇게 가면 안 되겠지. 그럼 이 더하기를 버리고 A 값은 얼마가 된다? 이 빼기 루트 이구나. 요렇게.
됩니까? 자, 여기서 마지막에 꿀팁 하나 더. 계산을 간략하게 하기 위해서 어떻게 처리를 하냐면 마지막 팁을 잘 배워야 돼. 이렇게 푼 사람 없을 것 같아. 아까 요 길이가 얼마였지? 일 마이너스 에이였지? 그러면 일 마이너스 에이를 구해. 잠깐만요. 윤주? 아쭈, 너 한 시간 더 하고 갈래? 지금 뭐 지겨워하는 눈빛이고 몸짓인데? 온몸으로 지금. 일에서 요 a를 빼면 어떻게 돼? 루트 이 마이너스 일 이렇게 나오지? 맞지요? 너희 정사각형 이거 여기 중점인데 요거 넓이 구해서 몇 배 하면 전체야? 네 배지. 그러니까 나는 뭐 하겠다는 거야? 일 마이너스 에이를 구해서 이거를 제곱을 해. 숫자를 작게. 이걸 제곱을 하면, 이게 제곱하면 봐봐. 삼 마이너스 이 루트 이 나오지. 맞지? 이걸 몇 배 하라고? 정답은 네 배. 그래서 삼의 네 배인 십이, 이 루트 이의 네 배인 마이너스 팔 루트 이. 이렇게 하면 계산이 쉬워진다는 얘기야. 되겠죠? 음. 맞은 사람? 좋습니다. 그냥 계산 엄청 돌아가야 돼.